자, 이번에는 음, 법인 명의로 입찰하는 입찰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에 최근 들어서 이제 개인에 대한 이제 양도소득세가 중과가 되고 규제 지역 내에서 이런 세제 그 규제가 심해지다 보니까 아, 법인을 설립해서 법인 명의로 낙찰 받으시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법인으로 투자했을 때 장점에 대해서 나중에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법인 명의로 입찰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어, 자, 법인이 입찰하는 경우에, 그리고 법인의 대표이사가 법원에 가서 직접 입찰하는 경우입니다. 어, 법인의 대표이사가 법원에 가서 입찰하시는 경우는요, 법인의 등기부등본 첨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표자의 신분증, 대표자 도장, 그리고 최저 매각 가격의 십 퍼센트인 입찰 보증금을 준비해 가시면 됩니다. 역시 입찰 보증금은 수표로 준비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 법인의 대표자가 법원에 직접 가서, 어, 입찰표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법인 명의로 낙찰을 받는 경우입니다. 자, 법인 명의로 낙찰을 받으면서, 어, 대표이사가 법원에 입찰하는 경우의 작성 방법입니다. 여기 역시 사건 번호 이렇게 이천십팔 타경 일이삼사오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물건번호 있는 경우 물건번호 작성해 주시면 되고, 물건번호 없으면 작성 안 하셔도 되고, 본인란의, 어, 성명에는, 어, 법인과 그 대표이사 이름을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그 대표이사 이름 작성 안 해주시면 무효 처리되니까 주식회사 부동산 경매법인 대표이사 홍길동, 그리고 대표이사의 도장을 날인해 주시면 되고요. 대표이사의 전화번호, 그리고 여기 사업자 등록번호, 법인 등록번호, 그리고 법인의 사업장 소재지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증금액 난에는 입찰 보증금 금액을 써주시면 되고요. 최저 매각 가격의 십 퍼센트인 오천이백만 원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죠. 최저 매각 가격이 오억 이천만 원이란 뜻이죠. 그리고 역시 입찰 가격란에 이렇게 오억 육천칠백만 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어, 최저 매각 가격 오억 이천만 원보다 미만으로 쓰시게 되면 무효된다 그랬죠. 반드시 입찰 가격은 최저 가격보다 이상 입찰을 해야 되고, 수정이나 더 쓰는 거 없이 바르게 한 번에 정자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증을 반환받았습니다에 대표이사 이름과 도장 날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찰 봉투 작성하는 요령인데요. 본인란에 역시 이렇게 법인명과 대표이사 이름 그리고 도장 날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건 번호 기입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뒷면에는 사건 번호 이천십팔 타경 일이삼사오 그리고 대표이사의 도장 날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찰 보증금 봉투입니다. 입찰 보증금 봉투도 여기 사건 번호 작성해 주시고 법인명 대표이사 도장 날인, 그리고 보증금 봉투 안에 입찰 보증금 수표를 넣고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법인의 대표이사가 입찰을 가지 못하고 어, 법인의 대리인이, 뭐 법인의 뭐 회사 직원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어, 대표이사 친분이 있는 뭐 지인, 친구 또는 친척 누구든지 어, 대리입찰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법인 명의로 하면서 대리인이 입찰하는 경우입니다. 준비하셔야 되는 서류는요. 어, 법인의 인감증명, 그리고 법인의 인감도장 날인된 위임장 준비하시면 되고요. 또 대, 가, 이제 참여하게 되는 대리인의 신분증과 도장, 그리고 최저 매각 가격의 십 퍼센트인 입찰 보증금 수표로 준비해서 법원에 가시면 되겠죠. 어, 아무래도 이제 법인 명의로 하는 경우는 조금 서류가 더 있으니까 실수 없이 잘 준비하시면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직접 입찰표를 보면서 어, 법인 명의로 하면서 대리인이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인 명의인데 대리인이 가서 입찰하는 경우입니다. 어, 자, 사건 번호 먼저 기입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고요. 이천십팔 타경 일이삼사오. 물건번호가 있다면 물건번호 작성해 주시고, 물건번호 없다면 생략하시고, 자, 그리고 본인란에 에, 법인명과 법인 도장 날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전화번호, 그리고 사업자 등록번호, 법인 등록번호, 그리고 어, 법인 소재지, 그리고 아래쪽에 대리인 작성하는 란에는 대리인의 이름과 대리인 도장 날인해 주시고, 관계 작성해 주시고, 대리인의 주민등록번호, 대리인의 전화번호, 그리고 대리인의 주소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보증금액란에는 어, 최저 가격의 십 퍼센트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어, 여기 입찰 보증금액 오천이백만 원으로 작성했다는 것은 최저 매각 가격이 오억 이천만 원이라는 뜻이죠. 거기에 십 퍼센트 작성하시고 입찰 보증금도 그대로 오천이백만 원을 제출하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입찰 가격란 역시 오억 육천칠백만 원 아라비아 숫자로 정확하게 정자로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어, 입찰 가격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최저 가격보다 이상 응찰하셔야 됩니다. 최저 가격보다 미만으로 쓰시면, 다시 말하면 해당 물건에 대한 최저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인데 입찰 가격을 오억이나 사억을 쓰시게 되면 무효 처리된다는 얘기죠. 최저 매각 가격에 이상 입찰 가격을 써주셔야 되고요. 바로 보증을 반환받았습니다에는 대리인의 이름과 대리인의 도장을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입찰표, 어, 입찰표는 다 완성을 시켰고요. 그리고 아래쪽 내려보시면 위임장을 작성하는 난이 있습니다. 자, 위임장은요, 역시 대리인 난에, 대리인 난에 이름과 직업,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 주소 작성해 주시고, 위임하는 해당 물건에 대한 사건번호 기재 정확하게 해주시고, 아래쪽에는 본인란을 작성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법인이니까 법인명과 주민등록번호 란에는 사업자 등록번호를 작성하시는 거고요. 전화번호 작성해 주시고 사업장 소재지 작성해 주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거 역시 항상 대리입찰의 경우는요, 요 도장 중요합니다. 요 도장 바로 인감도장이 되는 거죠. 인감도장. 여기 인감도장이 아닌 도장을 날인하시게 되면 무효가 됩니다. 인감도장. 이렇게. 그래서 법인 인감증명 첨부하시고 법인 인감증명서상의 인감도장과 위임장에 날인되는 요 도장은 일치해야 한다는 거, 이게 다르면 무효 처리된다는 거 반드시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에 입찰 봉투 작성하실 때는 어, 예, 본인란에 법인명과 법인 도장, 대리인의 대리인의 이름과 대리인 인적사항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역시 뒤편에 보시면 사건번호 기입해 주시면 되죠. 여기다 이렇게 사건번호, 그리고 대리인의 도장, 대리인의 도장 작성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입찰 보증금 봉투 작성하는 곳에서 사건번호 작성해 주시고, 어, 법인의 이름과 법인 도장, 대리인의 이름과 대리인 도장 날인해 주시고 이 안에 입찰 보증금을 넣어서 함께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어, 법인 명의로 입찰표 작성하는 방법을 잘 배웠고요. 어, 자 이렇게 길입찰표를 작성하시고 어, 법인 명의인데 대리인으로 입찰하시는 경우는 뒷면에 위임장 잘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찰 보증금 봉투 안에 입찰 보증금 수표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자 법인의 대표이사가 입찰한다 하더라도 법인의 대표이사가 입찰할 때 법인의 등기부등본 같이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대리입찰이다 하는 경우는 법인의 인감증명 이렇게 첨부해서 요거를 다 모아서 이렇게 여러분 음, 다 모아서 요거를 입찰 봉투 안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법인의 대표자가 입찰하는 경우는 법인의 대표자의 신분증과 함께 제출하시면 집행관이 신분증 확인해서 돌려주고요. 입찰 봉투는 여기 도장을 찍어서 수취증을 주게 됩니다. 수취증은 받아오시고 봉투는 함에 넣으시면 됩니다. 대리인의 경우는 역시 대리인의 신분증과 함께 제출하시고 신분증은 돌려받고요. 역시 여기 수취증은 받아오시고 입찰 봉투는 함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어, 입찰표 작성하는데 실수 없이 잘 작성하셔서 좋은 부동산, 좋은 가격으로 낙찰받으실 수 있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